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자, 오늘도 수입게발 몇 개 올려드릴게요. 자, 이제 벌써 큰 아이들을, 대품들은 꽃몽우리를 달기 시작을 했어요. 아직 꽃이 피는 단계까지는 아닌데 벌써 꽃몽우리가 제법 나왔는데 아직 작은 아이들은 어, 꽃들까지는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새쪽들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뿌리 상태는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제나스. 제나스는 꽃이 투톤으로 나와요. 투톤으로. 그런데 보통 투톤은 속장과 겉장이 투톤으로 나오죠. 그런데 요거는 가로 세로로 투톤이 나와요. 그래서 완전히 꽃 종의 꽃 모양은 거의 일반 거랑 비슷한데 그렇다고 이렇게 길게 나오지는 않아요. 좀 짧으면서 가로 세로로 투톤이 나와요. 속장과 겉장의 투톤이 아니고, 그래서 꽃이 조금 특이합니다. 요거는 겨울 원종의 노란색. 보면 잎장이 약간 둥근 형태죠. 이렇게 끝이 뾰족뾰족하지 않고 약간 둥그스름하죠. 요거는 이제 겨울 원종 노랑입니다. 겨울 원종 노란 거. 우리나라는 핑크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세 가지가 있죠. 옛날 토종, 가늘고 긴 거, 그 다음에 잎이 넓은 거, 그 다음에 중간 정도, 좀 짧으면서 둥글둥글한 거. 그런데 세 가지 다 핑크예요. 조금 진하고 조금 연한 차이인데 전체적으로 핑크예요. 그런데 요거는 노란색, 겨울 원종 중에 노랑입니다. 노랑. 요거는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금덩이, 금덩이. 이 보면 어, 금덩이는 이파리가 전체가 노래요. 이거는 약간 이렇게 줄무늬가 들어가죠. 줄무늬가. 금덩이하고 금땡이하고 뭐 차이가 어떤 게 있다고 하는데 제가 아, 그 설명을 확실히 안 드린 것 같은데, 금덩이는 잎이 완전한 노란색이에요. 지금은 여름이라서 색이 조금 빠져서 약간 푸르딩딩한 느낌이 나는데 어, 잎장이나 이런 느낌이 조금 틀려요. 요거는 금덩이, 이파리가 노랗죠. 지금 색깔이 많이 빠진 거예요. 여름은. 여름은 아무래도 지 색깔이 안 나오죠. 요거는 보시면 약간 줄무늬가 들어가는, 금개발처럼 줄무늬가 들어가는데 꽃이 달라요. 꽃이 금덩이하고 금땡이하고 보면 요거는 꽃이 어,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요거는 빨간색, 빨간 꽃 금덩이. 요거는 핑크색 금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보통 삼만 원인데 요거는 전에 제가 처음에 수입 들어올 때도 그랬지만 너무 적어요. 한 용가에 접목이 돼서 들어왔는데 한 두 줄기, 세 줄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입장수가 엄청나게 적어요. 다른 거에 서너 배가 아니라 한 다섯, 여섯 배 정도 적어요. 금덩이 종류는 너무 밥수가 적게 붙어 가지고 솔직히 그때 당시는 이파리 하나에 만 원씩 팔았다고 보면 돼요. 만 원씩. 그리고 지금 요게 삼만 원이면 싼 거죠. 많이 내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 정도로 용가에 접목돼서 들어온 상태에서 수량이 너무 적게 붙어 있어 갖고 어, 그때 당시에도 되게 비싸게 팔았는데 어, 요거는 개수가 별로 없어요. 처음부터 어차피 밥수가 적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선착순 한 서너 명 정도는 될 것 같은데 그 외에는 아마 안 될 것 같아요. 수량이 없어 갖고 삼만 원 보시면 됩니다. 삼만 원. 금덩이 빨간 꽃, 핑크꽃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로지아 봄꽃인데 아무래도 이제 미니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거에 비해서 입장 자체가 작아요. 입장이 작고 요 옆에 보니까 달팽이가 조금 깔아먹기는 했는데 새쪽도 많이 나오고 어, 여름에 요 봄개발들이 조금 약하죠. 겨울 개발보다는. 그래 해도 어, 지금 건강하고 새쪽도 아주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 정도 같으면 이제 가을부터 겨울에는 새쪽들이 아마 많이 올라올 겁니다. 쑥쑥 성장할 거예요. 요거는 이만 원 드릴게요. 이만 원. 연핑입니다. 연핑. 로지아 연핑. 이만 원. 자, 요거는 장미입니다. 장미. 장미 개발 흰색. 장미 개발 흰색입니다. 이만 원 드릴게요. 이만 원. 조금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어, 기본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단. 어, 목단도 꽃이 아주 이쁘죠. 처음에 할 때는 진짜 요 한쪽 이파리 두 개, 새쪽 하나 붙고 뿌리 내렸으면 삼만 원씩 팔고 이랬어요. 그런데 지금은 요게 앞번에 조금 수입이 들어와서 제가 번식을 했는데 그나마 조금 내려서 제가 팔았습니다. 요 정도 같으면 한 삼만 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에 비하면 한 두세 배 큰데 그래 해도 어, 요거는 일단 삼만 원 정도 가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단입니다. 목단. 그 다음에 공육공 핫핑크, 바이올렛 핑크, 진한 핑크입니다. 진한 핑크. 요거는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 자, 그 다음에 이게 봄 원종 중에 샛별. 샛별은 아, 빨강인데 어, 우리나라 빨강 중에서는 조금 진한 빨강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이 꽃 색깔이 조금 어, 국내 가구는 틀리고 꽃 사이즈가 국내 봄 원종보다는 꽃이 조금 크다고 합니다. 어, 봄에 들어왔을 때 꽃이 물고 있었는데 제대로 이렇게 어, 뿌리를 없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대로 이렇게 활짝 피지는 못하고 그냥 조금 피다가 전 상태인데 어, 꽃이 봄 원종 중에서 꽃이 조금 크다고 하니까 일단 한번 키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만 원 되겠습니다. 이만 원. 요거는 이제 좀 큰 사이즈. 요거보다 훨씬 크죠. 한 두 배, 세 배 정도 클 것 같은데 요거는 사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원. 그 다음에 찐핑 투톤. 찐핑 투톤은 앞번에도 했는데 어, 요거 앞번에 것보다는 조금 작나? 좀 애매한데 밥수는 보면 거의 비슷해요. 요 그냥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 그 다음에 봉황화. 아, 꽃이 다른 것보다는 조금 다르죠. 꽃이 아주 이쁩니다. 이 봉황화도 수입 들어올 때 밥수가 상당히 적게 들어왔어요. 요 지금 줄기 요, 요 줄기 정도로 해가지고 요거는 용가에 붙은 게 아니고 낱개로 들어왔는데 이파리 세 개, 요렇게 세 개 정도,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붙은 게 이렇게 한 열 개 정도 이렇게 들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 요 정도로 가지고 오면 개당 한 만 원 이상 이렇게 가지고 온다고 보면 돼요. 도매로 갖고 오는 게. 그래서 요거는 어 지금 수량이 많이 없어요. 많이 빠지고 지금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요 사이즈는 이만 원이고 조금 더 크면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전에 같으면 삼만 원에 다 팔았는데 일단 지금 뿌리 잘 내려 가지고 어 건강한 상태니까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붉은 깃털, 붉은 깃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용가가 아니고 낱개로 이렇게 들어왔는데 요 정도 같으면 그 당시에 한 삼만 원 받았던 것 같아요. 뿌리 제대로 활짝 안 된 것도 한 삼만 원 받았는데 오늘은 어 그냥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내린 거 이만 원. 그 다음에 큰 꽃, 큰 꽃도 꽃이 일반 개발이랑은 조금 달라요. 그 약간 일반 꽃처럼, 일반 관엽꽃처럼 생겼는데 꽃 색깔도 그렇고 모양도 그렇고 아주 좀 특이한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것도 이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원. 자, 요거는 금팽탕입니다. 금팽탕. 금팽탕 핑크고 요거는 오렌지. 금팽탕은 흰색, 빨간색, 핑크색, 주황색, 오렌지 색깔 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조금씩 잎장 모양이 틀려요. 오렌지는 약간 틀리죠. 잎장 모양이 뾰족뾰족한 게 또 가늘고 짧게 나오죠. 약간 동글동글하고 잎장도. 흰색은 완전히 동전처럼 동글동글하고 오렌지는 약간 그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핑크하고 빨강하고의 중간. 어, 종류별로 색깔은 다 있는데 어, 핑크는 요 이만 원 드리도록 할게요. 이만 원. 그리고 요거 오렌지는 조금 사이즈가 커요. 보시면. 그래서 삼만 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그 다음에 이색 선인장. 이색 선인장은 어, 로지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요는 각이 있어요. 각이. 어, 접목을 하면 잘 됩니다. 두껍기 때문에. 어, 이만 원이고 색깔은 아주 연한 핑크, 살구색하고는 조금 다른데 살구색보다는 약간 더 밝은 색, 밝은 핑크. 연핑크는 연핑크인데 조금 밝은 연핑크라고 보시면 돼요. 살구색하고는 조금 틀려요. 어떻게 보면 살구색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일단 피는 조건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나겠지만 제가 볼 때는 핑크는 핑크인데 살구와 핑크의 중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보면 뿌리는 잘 내려가지고 있습니다. 뿌리 내리면 잘 내려져 있기 때문에 어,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여름에는 분갈이를 하시면 안 돼요. 받으시면 지금 이 아이들이 뿌리가 내렸지만 완전히 뿌리가 활착이 돼 갖고 이 화분에서 자리를 완전히 잡은 상태가 아니고 뿌리가 한 삼분의 일 정도 나왔다고 보면 돼요. 물론 제가 일일이 다 확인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평균적으로 새촉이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나올 정도 같으면 이제 뿌리가 제대로 활착이 돼 가지고 어, 화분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어느 정도. 그렇기 때문에 요 단계에서 계속 뿌리가 뻗어나가고 자리를 잡고 있는 단계에서 분갈이를 하면 뿌리가 다치고, 그러면 그 다친 뿌리로 균이 침투를 해서 물러지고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받으시면 요 상태에서 통풍 잘 때는 반그늘에 시원하게 해서 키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야만이 어, 새촉들도 빨리 성장을 할 수가 있고 뿌리가 더 많이 뻗을수록 촉이 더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좀 작기 때문에 어, 올해 꽃을 보실 분들은 뭐 요런 정도 같으면 순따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꽃이 나올 건데 조금 작은 사이즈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순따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사이즈가. 그러니까 요렇게 좀 작은 아이들은 순따기보다는 어, 촉을 좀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조금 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순을 따서 삽목을 하고 꽃을 볼 수 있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꽃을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나오기 때문에 지금 구월에 순따기를 시작을 해야 돼요, 꽃을 많이 보시려면. 그래서 구월에 순을 따주고 중간에 순이 나오면 다시 한번 더 따주고 꽃몽오리가 나오면 그대로 키우면 되는데, 어, 보통 꽃몽오리가 나오기 시작을 해서 꽃이 활짝 필 때까지 한 두 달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꽃몽오리에서 어느 정도 클 때까지 한 일 센티미터 이상 꽃몽오리가 클 때까지가 거의 한 달 정도 걸려요. 그리고 그 일 센티미터가 다시 정상적으로 꽃이 활짝 필 때까지 거의 한 달 정도 걸려요. 그래서 꽃몽오리가 나와서 꽃이 활짝 필 때까지는 한 두 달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월에 순따기를 시작해야 십일월 또는 십이월에 꽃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조금 늦으면 물론 그 뒤에 좀 더 늦게 보시겠지만 그런 식으로 항상 꽃이 피기 전 한 두 달 전에 순따기를 시작해서 긴 시간을 두고 꽃을 보셔야 돼요. 그래서 중간에 내가 순을 땄는데 날씨가 조금 더웠다든지 온도가 높아서 꽃이 안 나오고 순이 나오면 그거를 계속 따줘야 돼요. 순이 나오는데 그대로 놔둬버리면 그 순이 계속 크면서 꽃이 나오는 거를 방해를 합니다. 그래서 꽃을 보실 분들은 순 따기 한 후에 촉이 나오면 제거를 하시고 꽃이 나오면 그대로 키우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수입게발 몇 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꽃을 잘 보시고 어, 주문을 해주시면 어, 기본 뭐 큰 것들도 있고 작은 것들도 있는데 어, 대체적으로 그냥 이, 삼만 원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삼만 원대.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